안녕하세요. 포럼 제목은 청년들이 사는 법인데요. 청년들이 많이 안 보이네요. 저보다 나이 많은 분들 앞에서 서게 돼서 정말 영광이고요. 감사한 일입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저는 박루슬란이라고 하는데요. 저 우즈베키스탄 고려인 4세입니다. 지금까지 고려인이라는 말을 많이 언급하셨는데, 네, 저는 바로 그 고려인입니다. 그리고 시간은 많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간단하게 정리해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몇 가지 역사적인 그런 부분에 대하여 좀 언급하고 싶은 부분이 있는데요. 저 PPT 자료 없습니다. 그래서 불 켜셔도 돼요. 네. 여러분들은 뭐 고려인 역사에 대해서 잘 아시겠지만 제가 몇 가지만 언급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그 일제 시대 때 그 연해주에 살던 그 한인들이 일단 연해주 지역으로 이주해서 거기서 이제 정착하고 거기서 여러 가지 활동을 했지만 그 중에서 독립운동이라는 그 활동을 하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과정을 나라를 위한 싸움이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제 주관적인 그런 생각인데 그 당시에 연해주에 있던 사람들은 아마 연해주에 일시적으로 이주했을 거라는 그런 사람들이 많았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나라가 독립되면 고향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사람들이 아마 많았을 겁니다. 하지만 그 37년도에 스탈린의 이제 강제 이주 정책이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연해주에 있던 모든 한인들이 중앙아시아, 카자흐스탄과 우즈베키스탄 지역으로 강제 이주 당합니다. 그리고 저는 그 과정을 살아남기 위한 싸움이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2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대부분 고려인들은 교육에 올인을 합니다. 저는 그 과정을 공부하기 위한 싸움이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91년도에 소련이라는 그 거대한 나라가 붕괴되고 맙니다. 고려인들은 이제 여러 가지 이제 활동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그런 말도 있어요. 너무 그 소련 고려인들이 너무 열심히 해서 그런 말도 생겼어요. 최고의 의사는 고려인이고 최악의 강패도 고려인이다라는 말이 생겼어요. 그만큼 열심히 치열하게 싸웠다는 표현입니다. 저는 그 과정을 자리 잡기 위한 싸움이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2000년도가 됐습니다. 고려인들은 자기 약속의 땅을 찾기 시작합니다.
네. 저는 이제 싸움이라는 말을 이제 몇 번 반복을 했는데 옛날에 저도 잘 몰랐는데 그러니까 근데 지금 이제 이렇게 보면 너무 짧은 시간 동안 고려인들한테 너무 많은 사건들이 일어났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럴 때마다 고려인들은 살아남기 위해서 살아남으려고 싸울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이렇게 싸우다가 지금 이제 고려인 4세, 5세를 보면은 또 새로운 역사가 열리는 것 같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일단 그 연해주에 살다가 중앙아시아로 이제 이주를 하고 강제 이주를 당하고 그 다음에 중앙아시아에서 이제 또 다른 나라, 예를 들어서 뭐 미국으로 떠난 사람들도 있고 러시아에 떠난 사람들도 있고 뭐 한국으로 온 사람들도 많죠. 예, 그래서 그 약간 좀 새로운 이주의 역사는 계속 이어지는 것 같습니다. 저도 이제 우즈벡에 있다가 이쪽으로 이제 10년 전에 이제 왔는데요. 요즘은 많은 고려인들이 한국으로 이주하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그 뭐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겠지만, 근데 요즘은 고려인들이, 러시아 고려인들이 많이 한국으로 많이 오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예를 들어서 제 아들도 여기서 태어났는데 서울에서 태어났어요. 근데 국적은 우즈베키스탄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저는 그 제 아들을 어떻게 불러야 되는지 모르겠더라고요. 고려인 5세라고 불러야 되는지 그렇게 그게 근데 틀린 말이잖아요. 아들이 한국에서 태어났잖아요. 근데 국적은 한국 국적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뭐라고 부를까 하다가 한국 고려인 1세라고 불렀어요. 그게 어떻게 보면 말도 안 되는 거지만 그게 우리의 현실이더라고요. 걔가 한국에서 태어났지만 한국인으로 한국에서는 받아주진 않고요. 그러면서 얘한테 너 어느 나라 사람이냐 물어보면 자기는 한국인이다라고 하고 부모님만 우즈벡에서 왔다라고 하더라고요. 6살밖에 안 먹었지만 그런 생각을 벌써 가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재미있더라고요. 재미있으면서도 되게 약간 좀 조금 약간 좀 슬픈 그런 역사가 아닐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고려인 역사에 대해서 고려인들이 지금까지 어떤 식으로 살아왔는지 여러분들한테 뭐 더 이상 말씀 안 드려도 여러분들이 잘 아실 겁니다. 하지만 제가 고려인 이제 4세로서 젊은 사람으로서 말씀드릴 수 있는 이제 몇 가지가 있는데 그것만 말씀드리고 예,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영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영화 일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영화를 찍으면은 보통 영화제 이제 잘 되면 영화제 초청이 오잖아요. 그래서 해외 영화제 가면은 제일 많이 받는 질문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저는 12년도에 하난이라는 영화를 만들었는데 그 영화는 여러 영화제에서 초청을 받았어요. 그래서 저희는 월드 프리미어를 스위스 로카르노 영화제에서 이제 했는데 되게 그 유럽에서 되게 큰 영화제예요. 큰 영화제고요. 그 해에 하필이면 러시아 작품 하나도 안 뽑히고 우즈베키스탄 작품 하나도 안 뽑히고 한국 작품도 하나도 안 뽑힌 거예요. 그래서 거기 가 있던 그 러시아 기자, 한국 기자, 이제 우즈베키스탄 기자는 없었지만 관련된 기자들이 다 저한테 왔어요. 왜냐하면 뭐 기사를 써야 되는데 없어요. 뭐 작품이. 그래서 저는 이제 제 작품은 배경은 우즈벡에서 80% 정도 찍었고요. 나머지 20%는 서울에서 찍었는데 제작사는 한국 제작사예요. 그래서 한국 영화라고 저희가 애초부터 얘기를 했어요. 하지만 러시아 기자들이 이제 러시아 배우들이 출연을 하니까 감독도 이제 우즈베키스탄 출신이니까 저한테 관심이 많았어요. 그래서 저한테 와서 여러 가지 인터뷰도 하고 여러 가지 질문도 했는데 되게 애매했더라고요. 제가 어떤 나라의 감독인지 그 기자들도 약간 좀 헷갈리고 저도 역시 헷갈리더라고요. 저는 우즈베키스탄 감독이다라고를 해야 되나 아니면 한국 감독이다라고를 해야 되나 약간 좀 헷갈리다가 그냥 넘어갔는데 그때부터 조금 고민하기 시작을 했어요. 운동선수를 보면은 그 대표팀이 되게 중요하잖아. 그 포인트잖아요. 어떤 나라를 위해서 싸우고 있다는 인식이 너무나 중요해요. 근데 그러한 인식이 고려인들한테 현재로서는 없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그 안현수라는 그 쇼트트랙 선수 있지 않습니까? 그 선수는 지금 뭐 러시아 대표팀에서 뛰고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들도 잘 아실 거고, 근데 저는 그 친구에 대해서 많은 고민을 많이 생각을 해봤어요. 그리고 앞으로는 뭐 될지 모르겠지만 그 친구에 대한 그런 실화 영화도 한번 만들어 보고 싶은 마음도 있어요. 왜냐하면 그 친구의 삶을 보면은 고려인 역사랑 너무 많은 그 비슷한 그 공통점이 너무 많기 때문에 저한테는 되게 굉장히 재미있는 인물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그 친구가 러시아에서 올림픽에서 큰 메달 받을 때, 그리고 러시아 국기를 들고 이렇게 기뻐할 때 막 뛰잖아요, 선수들이. 그 친구가 정말 행복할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는 100% 행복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많이 외로울 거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마음속에서는 그 친구는 러시아인이 아니고 한국 사람이기 때문에. 하지만 그의 인생이 그렇게 돼서 지금 다른 나라에 다른 국기를 들고 열심히 뛰고 있지만은, 하지만 그게 그 사람이 그런 인생을 살면서 100% 행복할까라는 그런 고민을 하면서 여러 가지 생각이 이제 떠오르더라고요. 그래서 고려인 역사나 제 정체성이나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많은 고민들이 이제 많은 고민과 생각이 떠오릅니다. 그래서 저희 이제 젊은 고려인들한테 우리 정체성뿐만 아니라 우리는 어느 나라에 소속되고 있는지라는 그런 인식이 너무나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해외에 잘 나가면 그런 질문을 많이 받아요. 지금 저는 이제 한국에 온 지 10년 됐다고 말씀드렸는데, 그러면 많은 분들이 궁금해해요. 한국으로 이제 이사를 했는데 그러면 한국에 이제 도착할 때 고려인들한테 그게 약속의 땅이 되느냐라는 그런 질문을 많이 받더라고요. 저는 아니라고 대답을 하거든요. 왜냐하면 그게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왜 그러냐면 한국 그럴 만한 이유들이 많지만은 근데 저는 항상 그 갈등이 있었어요. 저도 언어적인 그런 문제라든지 그런 거는 뭐 전혀 없어요. 지금 한국어를 배운 지 오래됐고, 그리고 의사소통이라든지 뭐 이런 문제는 없지만은 아직도 한국이라는 땅이 나의 약속의 땅이다라는 그런 인식이 안 생기더라고요. 자꾸 이제 여러 가지 사회적으로도 그렇고 여러 가지 이제 이유들이 많이 생기고 있지만은 안타깝지만 현실이 그렇습니다. 그리고 많은 고려인들이 지금 러시아에 있다가 아니면 뭐 중앙아시아 살다가 이쪽으로 많이 넘어오는데, 그분들한테도 역시 한국이라는 나라가 약속의 땅이 과연 될 수 있는지라는 그런 의문이 아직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2년 전에 그 북한을 방문을 하게 되었는데, 이제 갔다 오고 나서 생긴 이제 뭘 깨달았냐면, 나라가 통일해야지 우리의 고려인들한테도 약속의 땅이라는 그런 나라가 생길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전에는 저희가 다 따로따로 노는 것 같습니다. 다 따로따로 노는 거는 뭐 장단점은 있지만은 그렇게 뭐 좋은 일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제가 2000년도에 국제교육진흥원이라는 학교에서 공부를 했는데, 그게 어떤 학교냐면 이제 세계 다른 나라에 살고 있는 그런 동포들이 있잖아요. 그런 동포들을 한 군데에서 모여서 한국어를 가르쳐주는 그런 학교였어요. 굉장히 재미있는 경험이었고, 거기서 이제 공부하면서 많은 친구들 만나게 되었어요. 그 동포들이 많이 생각보다 좀 많이 여러 군데에서 여러 나라에서 살고 있더라고요. 이집트에도 뭐 한국 사람들이 살고 있고, 저희가 생각하지도 못한 그런 나라에서도 많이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우리끼리 이제 만나면은 영어로는 코리안이라는 말밖에 없잖아요. 근데 한국 사회에서만 이상하게 뭐 러시아 동포를 고려인이라는 말을 이제 붙여서 쓰고, 조선족이라는 말도 있고, 재일교포, 재미교포 그런 말은 솔직히 저는 그거에 대해서 개인적으로 별로 안 좋게 생각을 하지만 우리의 현실이 그렇습니다. 저희 아직도 따로따로 지금 싱글 플레이어로 좀 놀고 있다라는 그런 게 현실이고요. 그래서 그거를 빨리 뭔가가 어떤 통합할 수 있는 그런 잔치가 생기면 좋겠다라는 그런 바람은 있어요. 왜냐하면 저희가 고려인 역사에 대해서 이제 간단하게 말씀드렸지만 고려인들은 그 짧은 그 기간 동안 그 새로운 땅에서 그냥 가만히 있진 않았거든요. 그리고 저는 몇 가지만 예를 들게요. 그 여러분들은 빅토르 최라는 가수 아시죠? 그 빅토르 최 이제 그 유명한 그 소련 락 가수인데요. 그 사람이 어느 정도냐면 그 신이다라는 말이 있어요, 아직도. 그리고 그 사람이 죽었지만 아직도 살아있다라는 말이 있어요. 그리고 그 사람은 생긴 거를 보면은 100% 동양인이에요. 한국 사람이에요. 근데 러시아 사람들이 그 사람을 보면서 고려인이라고 인정을 안 해요. 러시아인이라고 해요. 그 정도의 그 사람의 영향력이 크고, 그리고 카자흐스탄의 킴 블라디미르라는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이 얼마 전까지는 카자흐스탄에서는 제일 돈이 많은 사람이었어요. 고려인인데. 한번 생각을 해보면 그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그 어떤 고려인이 남의 나라에서 제일 돈이 많으면 그 말이 안 되잖아요. 근데 그렇게 살고는 있어요. 그리고 이런 거를 보면은 고려인들이 그동안 그냥 가만히 있지 않았다라는 거를 볼 수 있어요. 지금도 많은 고려인들은 어디서 살든 열심히 부지런하게 살고는 있습니다. 근데 그 수많은 고려인들뿐만 아니라 이제 또 다른 동포인들한테 중요한 게 뭐냐면 우리가 무엇을 위해서 싸우고 있느냐가 되게 중요합니다. 우리가 어떤 나라의 사람이고 우리가 우리 자식들한테 어떤 교육을 시켜야 되는지가 너무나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게 솔직히 뭐 그런 고민 없이 그냥 살아도 그만인데, 근데 그런 거를 알면서 살았으면 얼마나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어떤 우즈벡 친구가 있는데, 고려인이 아니고요. 우즈벡 친구인데 한국 국적을 이제 받으려고 준비하는 과정을 봤어요. 그래서 그 친구가 이제 인터뷰를 보통 이제 귀화할 때, 신청할 때 인터뷰를 하잖아요. 왜 한국 국적을 받고 싶은지에 대해서 이제 물어보면 그 친구가 뭐라고 대답을 했냐면, 나도 언젠가는 우리나라라는 말을 쓰고 싶다. 한국에서는 한국 사람들이 우리나라라고 쓰잖아요. 근데 고려인들은 그런 말을 못 써요. 우리나라가 아직은 아니기 때문에. 근데 그런 말을 빨리 쓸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물론 뭐 그 복잡한 일이겠죠. 예, 그리고 독립이라는 것도 쉬운 일이 아닐 거라고 저도 뭐 잘 알고 있지만은 그 뭔가가 빨리 좀 이렇게 사회에서도, 한국 사회에서도 어떤 변동이 일어나고 인식이 바뀌면서 예, 좋은 일들이 많이 생겼으면 좋겠는데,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한마디만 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고려인들은 솔직히 뭐 지금까지 살면서 솔직히 그 나라에서 잘 사는 편이에요. 뭐 이렇게 많은 고려인들은 성공도 하고, 그리고 다른 민족 사람들보다는 조금 더 잘 산다라는 그런 게 사실이에요. 누구나 잘 알고 있는 그런 사실이고요. 그리고 고려인들은 한국에 와서 뭐 달라고 하는 것도 아니고, 고려인들한테 도와주십시오라는 것도 전혀 아닙니다. 하지만 자기 나라 민족으로서만 인정을만 해주시면, 그러면 수많은 고려인들이 자신감이 생기면서 어디서 살든, 한국이든 러시아든 뭐 우즈베키스탄이든 중앙아시아든 조금 더 열심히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좀 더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일단 여기까지만 준비를 했고요. 더 자세한 얘기는 좀 이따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